스노우라인 로켓붐 스토브 버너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휴대용 버너로 크기가 작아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완벽한 아이템이에요. 블랙 컬러가 세련된 느낌을 주고 사이즈는 일반형으로 가로 길이는 18cm입니다. 특히 이 버너는 강력한 화력을 자랑해요. 처음 사용할 때는 가스를 조금만 열어야 하는 점을 유의해야 해요. 그리고 지지대가 3개라서 안정성도 꽤 괜찮답니다. 다만 큰 후라이팬을 올릴 때는 약간의 불안함이 느껴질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캠핑 필수템으로 추천하고 싶어요.
JERA 고화력 캠핑 강염 그리들 버너 JB-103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 많은 리뷰에서 강조된 점은 바로 그 화력입니다. 7200kcal의 강력한 화력을 자랑해 빠르고 균일하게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불이 쉽게 붙고 고기나 해산물 같은 다양한 음식을 빠르게 조리할 수 있어 캠핑 요리에 최적화되어 있죠. 디자인도 놓칠 수 없는 포인트인데요. 블랙 컬러와 견고한 구조 덕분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이동과 보관이 편리한 접이식 다리 구조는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다양한 조리 도구와 호환성이 높아 캠핑뿐 아니라 여러 야외 활동에서도 활용도가 좋습니다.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이 제품은 가성비까지 뛰어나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JERA JB-103 버너는 강력한 화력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완벽한 캠핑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캠핑을 계획 중이라면 꼭 고려해보세요.
캠핑의 필수템, 캠핑 스토브 고화력 강염 버너, 미니 캠핑 버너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작지만 강력한 화력을 자랑해요. 특히 차박이나 캠핑 시에 휴대하기 편리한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소비자 상담 전화번호도 적혀 있어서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부탄가스 연결 부분에 고정장치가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 시 부담이 없답니다. 사용 후기를 보니 여러 요리를 해도 잘 작동한다고 하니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도 이번 캠핑 시즌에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캠핑 필수템인 코베아 캠프 원호스 스토브 TKBN 9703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휴대용 미니 버너로 크기가 작아도 성능은 뛰어나답니다. 이동할 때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어요. 특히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요리하기 너무 좋고 안정적인 화력을 자랑해요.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는 성능이라 캠핑할 때 완전 추천합니다. 스테인레스 단일 바디 덕분에 내구성도 우수하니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작지만 강력한 이 버너 꼭 한번 써보세요.
마운틴 이퀴프먼트의 이글 호스 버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휴대용 버너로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14 곱하기 12.4 곱하기 12cm로 일반형 사이즈이며 스테인리스와 스틸, 황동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요. 그릴팬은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화력이 정말 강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부탄가스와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어댑터가 제공되며 가스 조절 밸브 덕분에 화력 조절도 가능합니다. 사용 후 보관하기 편리한 플라스틱 보관통도 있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성능이 훌륭한 이글 호스 버너는 캠핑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아이템입니다. 다음 아웃도어에서 꼭 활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